내신, 수능, 공무원, 소방 영어, 문법의 신, 비교 첫 번째, 그죠? 원급이 되겠죠. 비교 첫 번째는 원급에 관한, 그죠? 이 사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원급, 동등 비교다. 그죠? 동등 비교. As, as죠. 그죠? 그와 그녀는 키가 같은 건 없죠. 그죠? 유사하다, 비슷하다. 그는 그녀와 키가 유사하다. 그죠? 자, 이렇게 써도 되고요. 또 이렇게 tall a student이라고 쓰는, 그는 그녀와 키가 비슷한, 유사한, 그죠? 키 크기가 유사한, 그죠? 뭐하다? 학생이다. 그죠? 항상 순서는 뭐다? So, as, to, how가 오면 어떻게 한다? 그렇죠. 그죠? 부정관사를 먼저 적어주고, 그죠? 형용사를 먼저 적어주고, 부정관사를 적고, 그 다음에 뭐다? 이렇게 명사가 온다. 요 순서, 그죠? So, as, to, how 오면 형용사를 적고, 부정관사 적고, 명사의 순서가 되어진다. 요거를, 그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부정에 not이 붙었다. 그죠? 그럼 된다. Not so tall as. 그는 그녀만큼 크지 않다. 그죠? 그럼 그는 뭐다? 그녀가 더 큰 것을 말합니다. 그죠? 그녀가 더 키가 크다. 그죠? 그는 그녀보다 덜 크다잖아요. less. 그죠? 이거 뭐다? 그녀가 더 크다를 말합니다. 그런데 원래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not이 오면 이렇게 so를 쓰는데 현대영어에서는 not as를 써도 괜찮다. 그죠? 원칙은 not so인데 not as도 괜찮다. 그죠? 그럼 배수사를 쓰는 거예요. 그죠? 그럼 as, as 앞에, 그죠? As 형용사 부사가 동등 같다는 거잖아요. 그죠? 이 앞에다가 배수사를, 그죠? 이 앞에다가 뭐 한다? 그죠? 이렇게 배수사를 적어준다. 그죠? 몇 배, 그죠? 뭐뭐 times라는 몇 배를 적어주는 거죠. 그죠? 몇 배를 적어준다. 그죠? 물론 뭐가 되면은, 그죠? 이렇게 er than을 쓰거나 우등 비교돼서, 그죠? More 뭐뭐가 될 때는, 그죠? 어떻게 한다? 그렇죠. 이 배수사를 한다. 요 배수사를 이 앞에 적어주고, 그죠? 이 경우에는 뭐 한다? 두 개의 의미가 같아집니다. 실제로 이 배수사가 없으면 얘는 뭐다? 같다고, 얘는 더 이렇다 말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배수사가 있으면 똑같이, 그죠? 이 의미, 같은 의미가 됩니다. 그죠? 그것은 뭐다? 두 배, 저것보다 두 배 더 크다죠. 그죠? 이것은 두 배 더 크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 같은 의미가 되는 겁니다. 두 배, 다. 그리고 뭐다? 명사로서 this is two times the size of that. 그것의 크기가 두 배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twice라고 적을 수 있죠. two times를, 그죠? two times는 twice로 적을 수 있습니다. 그죠? That as large as that. 그죠? 그 다음에 또 특이하게 뭐다? again 두 배일 때마다 as large again as that도 다 뭐다? 두 배다. 그죠? 다 두 배, 두 배, 그죠? 더 큰 것을 나타냅니다. 그죠? 그 다음 이렇게 half를 적으면 뭐다? 반대죠. 그죠? 얘가 뭐다? 얘가 2고 얘가 1. 그죠? 얘가 두 배 크다가 됩니다. 그죠? 얘는 이거의 절반 크기다니까. 그렇게 된다는 걸 좀 기억해 주시면 좀 좋겠습니다. 그리고 원급의 관용어입니다. 그죠? As as one can이죠. 그죠? As as one can. As 형용사 부사를 적어주고 as 주어 적어주고 can을 적으면 어떻게 한다? 얘를 possible로 적을 수가 있다. 그죠? 얘를 뭐 적을 수 있다? 그렇죠. 가능한 한 뭐뭐 이렇게 possible로 적을 수가 있다. 그죠? 그는 가능한 한 빨리 달린다. 그죠? 그는 가지고 있다. 20권만큼이나. 그죠? 뭐뭐만큼이나. 그죠? 20권만큼이나 할 때. 여기 뭡니까? 그렇죠. 복수잖아요. 이거보다 many를 써야 되겠죠. 20권만큼이나, 그죠? 책을 가지고 있다. 그죠? 같은 말로 no fewer than 보다 20권 보다 적지 않게, 그죠? 만큼이나. 그 다음, 여기는 뭡니까? 2 pound라고 s가 붙어 있지만 이보다 양이죠. 그죠? 양. 무게는 양을 나타냅니다. 그죠? 그래서 as much as가 된다는 거. 요거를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는 뭐다? 20파운드만큼 손실했습니다. 그죠? 같은 말로 no less than이라는 거죠. 그 다음 as good as는 마찬가지다. 그죠? 마찬가지다. 그래서 그는 뭐다? No better than이죠. 그죠? 그는 이상이 아니다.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 죽은 것 이상이 아니다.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 그죠? 마찬가지다. 요거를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그죠? 만큼이나 뭐뭐씩이나. 그죠? 그는 만큼이나 뭐뭐씩이나. 그죠? 그래서 no less than, 그죠? 이 파운드만큼이나 살이 빠졌거나 뭐 손실된 거겠죠. 또 뭐다? 20권만큼이나 그는 채가지고 있다. 그죠? 같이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반복이 최고의 선생님인 걸 잊지 마시고 항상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